일일팔칠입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가 각각 한 개, 한 개, 한 개, 두 개, 세 개 들어있대요. 이 여덟 개의 구슬에서 동시에 네 개를 꺼내서 네 자리 자연수 만드는데 같은 숫자끼리는 이웃하지 않는 개수 몇 개입니까? 라고 물어봤어요. 이렇게 주머니에 공이 들어있는데 네 개를 꺼낼 거거든요. 그래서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들 겁니다. 먼저 똑같은 게 다섯 개, 아, 오가 세 개 있으니까 그게 가능한지 볼게요. 만약에 오가 세 개가 있다. 가장 많이 겹치는 거 나오는 걸 생각했을 때 오가 세 개면 될까 했는데 이건 안 되죠. 오가 아무리 흩어져 있으려고 해도 아무래도 한 개는 붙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이건 아예 안 돼요. 오가 세 개 있는 건 안 돼. 세 개 있는 게 안 되니까 두 개, 두 개씩 그러면서 사, 사, 오, 오니까 두 쌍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두 개씩 두 쌍이면은 사, 사하고 오, 오밖에 없거든? 그럼 얘네 가지고 같은 숫자끼리 이웃하지 않고 나오려면은 두 가지가 있죠. 사로 시작하는 게 있고 아니면 오로 시작하는 게 있습니다. 요거밖에 없죠. 답은 두 개고요. 그리고 두 개. 이번에 두 번째는 두 개씩 한 쌍이 있는 경우를 볼게요. 그럼 사, 사가 반복되면서 사, 사가 아닌 전혀 다른 거 두 개가 있거나 아니면 오, 오가 있으면서 전혀 다른 두 개가 있거나 이렇게 하면 되잖아. 그래서 사, 사는 일단은 어, 두 개는 뽑히고 나머지가 사, 사가 아니어야 돼. 그러면 여기에 올 수 있는 수는 사가 아닌 일, 이, 삼, 오가 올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일, 이, 삼, 오 네 개 중에서 여기가 함께 할 두 개를 고르세요. 그게 만약에 일, 이라고 쳐볼게요. 그러면 이 수 중에서 모두 몇 개가 만들어질 수 있느냐? 사가 겹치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사가 일단 떨어져 있어야 되는 거잖아. 그러면 사가 있을 수 있는 곳은 떨어져 있어야 되니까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있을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 이렇게 있을 수도 있는 거지. 하나가 더 있어. 완전히 벌어져 있는 거죠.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사가 이렇게 세 세트로 있을 수가 있는 것이고 사의 위치는 세 가지가 있을 수 있다. 그럼 나머지 일, 이를 배열해야 되기 때문에 나머지 두 개, 하나, 두 개를 순서대로 들어가면 되겠죠. 그래서 이 곱하기 이 들어가겠습니다. 이 피 이라고 해야 되나요? 이거를 이 곱하기 일이라고 그냥 할게요. 이 곱하기 일. 이 일, 이가 들어갈 수 있는 두 개 중에 하나 이가 들어가고 또 두 개 중에 하나 일이 들어가니까 이 곱하기 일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러면 육 곱하기 육이니까 서른여섯 가지. 근데 얘도 입장은 비슷할 거거든요. 그래서 얘도 서른여섯 가지가 될 겁니다. 자, 일단 개수가 나왔어. 두 개씩 두 쌍인 거는 두 가지고 두 개씩 한 쌍인, 한 쌍 있는 거는 서른여섯 가지씩 두 개가 나올 수가 있었죠. 이제 두 개씩 나오는 게 없는 거야. 모두 다른 경우지. 모두 다른 경우.
그럴 때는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다른데 이 네 개는 숫자의 종류가 다섯 개가 있잖아. 일, 이, 삼, 사, 오. 이 중에 먼저 함께 할 네 개를 고르셔야 돼요. 그래서 오, C, 사가 되고요. 골랐죠? 그럼 그걸 배열해야 되잖아. 그래서 사 팩토리얼 되겠습니다. 여기서는 다 뭐 이웃하진 않아요. 다 다른 숫자이기 때문에. 그래서 오 곱하기 이십사 하니까 백이십까지가 나오게 돼. 더 이상은 없거든. 다 다른 것까지 했으니까. 그래서 요 네 가지 케이스를 다 더해주면 되거든요. 이 더하기 삼십육 더하기 삼십육 더하기 백이십을 하면 칠십사를 더하는 거니까 모두 백구십사 가지가 있습니다. 이만큼 자연수를 네 자리 자연수 만들 수 있겠어요. 정답은 백구십사입니다.